우크라이나 전쟁을 시작으로 전 세계적으로 분쟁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중동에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발발하고 이란까지 참전하는 등 날이 갈수록 지역 분쟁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동남아에서도 캄보디아와 태국이 국경에서 전쟁이 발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국지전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 한국산 무기가 사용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이 태국에 수출했던 KGGB 유도폭탄이 최초로 공식 실전 투입되어 성능을 증명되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 이십사일 태국과 캄보디아 사이의 국경 지역에서 갑작스런 국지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캄보디아가 태국의 민간인 거주구역에 선제 발포를 한 것을 시작으로 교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양국 모두 전면전을 벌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닌데도 현재 상황은 대책 없이 교전 규모를 키워가고 있습니다. 분쟁의 직접적인 원인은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 위치한 십일 세기 힌두사원 프레아비히어의 영유권 문제입니다. 천구백사 년 프랑스의 식민 통치하에 캄보디아와 태국은 두 국가의 경계선이 불명확하게 설정되었고 이후 독립 후 갈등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국제사법재판소 아이씨제이는 태국이 오랜 기간 지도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는 점을 근거로 사원이 캄보디아의 주권하에 있다고 판결했으나 태국은 사원 자체의 소유권만 인정할 뿐 사원으로 향하는 주요 길목을 포함한 주변 사 점 육 킬로미터의 부지는 자국 영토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갈등을 이어왔습니다. 이천팔 년 캄보디아가 프레아비히어 사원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단독 등재하면서 갈등은 심화되었고 이 상황은 이후 이천십일 년까지 수차례의 무력 충돌로 이어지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올해 잠잠했던 국경은 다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칠월 이십삼일 태국이 주태국 캄보디아 대사를 추방하고 자국 대사를 소환하는 초강수를 두며 외교가 단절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칠월 이십사일 타무엔 톰사원 인근에서 양국 군이 본격적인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태국군은 캄보디아가 타무엔 사원 인근 분쟁 지역에 군을 투입해 먼저 발포에 나섰다며 육군과 공군 합동으로 유타보딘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태국 총리 권한대행인 품탐 웨치아차이 태국 부총리 겸 내무장관은 캄보디아 정부는 전쟁 범죄 행위를 즉시 중단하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캄보디아군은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포 등을 동원해 태국 영토를 공격했는데 이것이 민간인 구역에 떨어지면서 희생자까지 발생했습니다. 민간인 피해가 발생하자 태국도 에프 십육을 출격시켜 공습을 가하는 등 대응했는데 공군력이 사실상 전무한 캄보디아를 상대로 태국이 압도적인 제공권을 과시하여 힘으로 찍어 누르겠다는 의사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 교전의 영향으로 민간인 열한 명을 포함해 태국에서 최소 열두 명이 사망하고 부상자도 다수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태국에서 출격한 에프 십육에서 한국산 미사일이 사용되었다는 게 밝혀졌는데요. 태국에서 에프 십육을 출격시켰을 당시 탑재한 무장이 이천이십이 년 한국에서 수입한 케이지지비라는 점인데, 태국에는 한국에서 수입한 고등훈련기 겸 경전투기 티 오십 티에이치가 있습니다. 한국이 태국의 요구사항에 맞춰 에프에이 오십을 훈련과 실전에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현지화해준 기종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태국은 여기 탑재할 용도로 KGGB 유도폭탄 키트 스무 발을 구매했는데요. 별도의 시스템 통합 과정이 불필요하다는 장점을 살려 티 오십 티에이치가 아닌 에프 십육 에이비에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도입 시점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에프 십육을 통한 실사격 훈련도 진행했었는데 이번 분쟁 상황에서 에프 십육에 케이지지비를 탑재해 공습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공개된 영상을 보면 상당한 파괴력으로 캄보디아군 야전 지휘부를 정밀 타격해 초토화시키는 모습이 담겨 있는데, 이처럼 출중한 실전 성능이 확인되자 태국에서는 티 오십 티에이치까지 출격시켜 한국에서 구매한 KGGB 전략을 쏟아붓고 오자는 여론까지 나왔습니다. 태국 공군은 그리펜 전투기를 동남아에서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사실 열두 대가 끝이며 주력은 에프 십육 전투기인데 총 오십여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태국에서 도입한 KGGB 유도폭탄에 정밀유도 키트를 통합해 주력 기종인 에프 십육에 장착해 실사용을 진행한 것인데요. KGGB 유도폭탄의 가격은 세트당 일억 원인데 서방세계 유도폭탄 중 가장 저렴한 가격이지만 이번에 성능이 공개되자 모두들 놀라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동의 맹주인 사우디에서도 KGGB 유도폭탄을 구매해 실전 배치 중인데요. 후티 반군을 상대하기 위해 사우디는 이천십팔 년 KGGB 유도폭탄을 도입해 운용 중이며 이번 태국의 실사용으로 사우디에선 한국산 무기에 대한 믿음이 더욱 두터워졌을 것입니다. 한편 폴란드 역시 에프에이 오십 무장 통합 지연을 이유로 KGGB 도입을 공식 추진 중입니다. 이후 러시아의 전투기가 폴란드 영공을 침범하자 제이십삼 전술항공대대는 전투지휘소에서 스크램블 상황을 전파하고 비상대기실에 앉아있던 에프에이 오십 조종사들이 비상 출격해 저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부터 러시아의 정찰기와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가 폴란드 아디지를 무단으로 침입한 경우가 여러 번 있었으나 벨라루스와 러시아 공군이 합동으로 군용기를 운영하여 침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폴란드 공군은 무전으로 교신을 시도하였으나 무응답으로 인하여 에프에이 오십과 미그 이십구를 급파해 일 차 및 이 차로 러시아 항공기 비행을 저지했습니다. 아디지는 영공에 진입하는 항공기를 식별하기 위해 확장해서 설정해 놓은 선이며 영공에서 짧게는 수킬로미터에서 멀게는 수백 킬로미터까지 이르며 이른바 하늘의 완충지대입니다.
러시아는 일찍부터 폴란드의 아디지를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영공관리를 더 복잡하게 만들겠다는 속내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영외 영토인 칼리닌그라드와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를 폴란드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될 aesa레이더의 시험비행 준비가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이 작업이 마무리되는 대로 시험용 전투기의 레이더를 장착해서 각종 데이터를 수집하는 비행시험을 시작할 예정이며 네덜란드에 있는 항공우주센터에서 시험 항공기에 부착되어 시월부터 약 이 년간 비행시험에 나설 예정입니다. 공중과 지상 그리고 해상 추적 및 탐지 운용 등을 반복적으로 점검해서 완성도를 갖추겠다는 계획입니다. 최근까지 감항 인증을 위한 환경시험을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최초 공개한 프로토타입을 지속 개량해왔습니다. aesa레이더는 다중표적을 탐지 및 추적하며 동시 교전할 수 있는 첨단 장비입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의 aesa레이더는 공냉식으로 설계되었으며 발열이 높은 레이더를 공기로 냉각하는 방법이고 기존 수랭식과 달리 별도의 냉각장치가 필요 없어 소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체가 작은 에프에이 오십에 적합하며 또 약 오백 개의 송수신 모듈을 전자로 제어할 수 있어 다른 레이더보다 확장된 영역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의 aesa레이더는 수출용 에프에이 오십에 탑재하기 위해 개발되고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와 말레이시아에 수출될 에프에이 오십에는 미국 방산업체 레이시온이 aesa레이더인 팬텀 스트라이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레이시온은 지난달 초부터 팬텀 스트라이크의 시험 비행을 시작했으며 계약상 일정에 따라 수출되는 에프에이 오십에는 팬텀 스트라이크가 탑재되겠지만 추후에는 한국산 레이더가 장착될 수 있다고 합니다. 국산화에 성공만 한다면 에프에이 오십 수출 시 발생하는 제약이 해소될 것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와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를 수출하는 계약을 맺었으며 올해 십일월부터 개량형 삼십육 대를 보내야 하는데 미국산 팬텀 스트라이커 레이더가 지원되어 한 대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폴란드 요구대로 미국산 레이더와 임무 컴퓨터를 미국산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미국의 수출 허가를 아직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승인을 받더라도 미국제 레이더와 통합하는 작업은 오랜 시간이 걸리며 각종 시험도 통과해야 합니다. 국산 레이더를 장착하면 레이더와 연동되는 미사일에 한해서는 미국의 수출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기에 제약이 줄어들며 또 유지 보수와 정비도 원활해집니다. 외국산 레이더는 분해 결합이 금지되어 있어 해당 국가의 인력이 국내로 와야 하는 불편함도 감수해야 하며 전투기를 수리하려면 부품을 모두 해외에서 수입해야 하기 때문에 국산 제품보다 최소 네 배 이상 비용이 더 듭니다.
국산 aesa레이더가 성공적으로 개발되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국가들의 전투력도 높아질 것입니다. 최근 폴란드 국방부가 미국의 방산업체인 알티엑스와 만나서 초음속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에 관해 대화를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알티엑스의 부품이 필요한데 이 부품은 폴란드가 알티엑스로부터 받아 카이에 넘겨줘야 하며 폴란드와 알티엑스 간 협상이 시작되면서 카이의 전투기 생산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폴란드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파베우 베이다 폴란드 국방부 차관은 알티엑스의 전문 경영인과 폴란드에서 회담을 진행했으며 이 회담의 주요 의제는 폴란드 공군이 운용 중인 에프에이 오십의 항공기용 미사일 인도를 가속화하고 폴란드 내 생산 거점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할 미국의 미사일 등 무장을 통합하는 문제도 거론됐다고 폴란드 언론은 전했습니다. 폴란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으며 미국산 무기를 장착하길 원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납품이 끝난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 십이 대에는 티 오십 기반 무장이 장착되었지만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미국 미사일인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요구했으며 이 모든 게 에프에이 오십의 전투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알티엑스가 미사일을 수출하려면 미국 정부 승인이 필요하며 미국 정부의 승인을 위해선 폴란드 정부가 신청하고 알티엑스가 자료를 내야 합니다. 이들 업체와 카이는 미사일과 기체의 통합을 위한 준비 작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폴란드가 장착을 요구한 지피에스 항법 장치입니다. 이 장치에는 기존 지피에스 신호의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든 차세대 군용 신호가 들어가는데 아직 미국에서도 개발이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장비 역시 폴란드 정부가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은 뒤 카이에게 넘겨줘야 하며 부품을 받더라도 기체와 부품을 연동하는 체계 통합 작업을 거쳐야 하며 이후 성능 검증 절차까지 마쳐야 납품할 수 있습니다. 미국 방산업체의 납품 지연으로 인해서 카이는 폴란드 정부와 에프에이 오십 피엘 납품을 미루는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다목적 전투기라는 점 자체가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동일한 플랫폼으로 훈련과 전투가 가능하며 실제 이천십칠 년 말라위 전투에서 필리핀 에프에이 오십이 실전에 투입되어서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한국 공군에서는 티 오십 계열 항공기 백오십여 대를 이십 년 가까이 운용 중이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엔 십만 시간 무사 고비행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유럽과 서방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나토 회원국들이 운용 중인 에프 십육 그리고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높은 호환성에 있기 때문입니다. 가성비 높은 운용 유지 비용 또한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인접국인 폴란드는 항공 전력을 긴급 강화하기 위해 신속한 납품을 원했습니다. 폴란드 공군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 정부와 공군 그리고 카이가 원팀이 되었고 일 년 삼 개월이라는 초단기간에 에프에이 오십 십이 대를 성공적으로 납품했습니다. 이제 동남아시아의 방산시장은 한국을 제외하고 논하는 것이 어려울 정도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방산의 빠른 납기가 또 한 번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고 있는데요. 아직 일 차 계약이 마무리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 차 계약이 논의될 정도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에 말레이시아와 체결한 열여덟 대의 에프에이 오십을 제작하고 있는데 당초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전투기 제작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진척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겼고 열여 대 중 네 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곧바로 납품이 시작되어 일정을 앞당기고 있는데 현지 공군에서는 신형 전투기의 전력화가 예정보다 빨라지자 상당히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에프에이 오십의 추가 수출 전망도 한층 더 밝아지고 있는데 말레이시아는 한국과 일 차 계약을 체결하며 추가로 이 차 계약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둔 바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 차 물량이 조기에 납품되면 당연히 말레이시아의 입장에서도 우리 대한민국과 추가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이유는 없는데요. 말레이시아가 이 차로 도입하려는 전투기 물량은 열여덟 대인데 올해 전해진 필리핀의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 추가 도입이 약 일조 원의 예산이 들어가는 만큼 열여 대의 추가 수출 계약이 체결된다면 최소 일조 오천억 원 이상의 계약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아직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지 네 달가량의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도합 삼십 대 이상의 에프에이 오십 수출이 타진한다는 것은 한국 방산에 있어서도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될 것이며 동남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한국 방산 점유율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입니다. 한국이 말레이시아에 수출한 에프에이 오십은 여느 수출 사례와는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이전까지 말레이시아는 러시아의 수호이 미그기, 미국의 에프에이 십팔, 영국의 비에이이 호크 등 다양한 노후 기종을 혼합하여 사용해왔는데 구식 전투기를 현대화된 기체로 변경하고 복잡한 운용 방식을 간소화하기 위해 보유 기체의 종류도 축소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진행된 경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말레이시아가 요구한 조건은 양산기가 계약 체결 후 삼십육 개월 만에 인도되어야 할 것, 공중급유가 가능해야 할 것, 초음속 비행이 가능해야 할 것 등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공중급유를 할 수 있는 기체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말레이시아는 말레이 반도와 보르네오 섬으로 국토가 크게 양분되어 있는데 이로 인해 말레이시아 공군은 장거리 작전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대적으로 빈약한 공군력을 보유한 말레이시아가 이미 케이씨 백삼십 톤 공중급유기를 네 대나 보유하고 있다는 점만 보더라도 말레이시아가 전투기의 작전 반경과 공중급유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레이시아 공군의 경전투기 도입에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승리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는데요. 하지만 도입국의 작전 요구 성능을 위한 무기 개량에 거리낌 없는 우리 대한민국은 곧바로 에프에이 오십의 공중급유 기능을 장착하며 말레이시아의 조건을 충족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말레이시아를 위해 특별히 에프에이 오십의 레이더도 교체를 해줬는데 원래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되는 레이더는 이스라엘이 제작한 엘타 이엘엠 이천삼십이 레이더였습니다. 해당 레이더는 기계식 레이더이지만 에프에이 오십에서 적 탐지 거리가 약 칠십 킬로미터 이상이었기 때문에 매우 준수한 성능을 보유한 레이더였지만 국가 종교가 이슬람교인 말레이시아는 이스라엘과의 외교적 문제로 인해 이엘엠 이천삼십이 레이더에 불편한 감정을 내비쳤습니다. 이에 한국은 말레이시아의 요구를 받아들여 기존과 달리 미국제 aesa레이더를 탑재하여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이 말레이시아와 계약한 에프에이 오십은 록히드 마틴의 스나이퍼, targeting pod를 장착하여 주야간 표적 식별 능력과 감시 정찰 능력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말레이시아는 아직 에프에이 오십을 인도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약 당시부터 자신들의 에프에이 오십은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의 에프에이 오십보다 더 우수한 기종이라며 자랑하기 바빴는데요. 그리고 이제는 한국의 신속 정확한 납기 일정 준수가 말레이시아의 만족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말레이시아는 계약 체결 후 삼십육 개월 안으로 초도 물량의 납품을 원하고 있는데 한국과 말레이시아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리마 이천이십삼 방산 전시회에서 공식적으로 최종 계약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프에이 오십의 초도 물량이 말레이시아로 납품되어야 하는데 현재까지 진행된 작업 일정을 고려할 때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선 네 대의 전투기가 먼저 인도될 예정입니다. 이미 진척률을 오십 퍼센트를 넘겨 초기 계획보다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말레이시아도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는 만큼 향후 남은 물량의 납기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각에선 계약 후 삼십육 개월 만에 전투기를 납품하는 것이 얼마나 빠른지 감이 오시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 전투기 도입 과정에서 납기 일정이 수년 이상 지연되는 경우는 상당히 많습니다. 일례로 인도는 프랑스로부터 라팔 전투기를 도입하기로 하였지만 초도 물량의 납기가 약 일 년가량 지연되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당초 계약 일정보다 삼 년이나 늦게 초도 물량을 납품받았으며 유로파이터는 생산 지연으로 인해 계약 기간보다 오 년이나 더 늦어진 사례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전투기가 제때 납품되지 않는 사례는 상당히 많은데 상대적으로 전투기 전력의 노후화가 심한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일 년이라도 납기 일정이 지연되면 작전 공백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말레이시아를 비롯한 다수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전투기 계약 시 납기 일정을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으며 한국이 일정을 앞당겨 에프에이 오십을 납품한다면 한국 방산의 신뢰도는 더욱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는 궁극적으로 말레이시아의 에프에이 오십 추가 도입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현재 이 차 전투기 도입을 통해 추가로 십팔 대의 전투기를 새롭게 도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에프에이 오십의 도입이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부터 말레이시아 현지 매체들은 다른 기체를 별도로 선정하는 것보다 에프에이 오십을 추가하는 것이 더욱 좋다는 의견을 내고 있으며 전투기 종류를 줄이고 운영과 유지 보수의 효율성을 원하는 말레이시아 공군의 방향성에도 에프에이 오십을 추가로 도입하는 것이 적합한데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조기 인도는 말레이시아와의 이 차 계약을 끌어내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남중국해 분쟁이 거세지면 거세질수록 우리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은 더욱 호황을 맞이할 것이란 전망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국 해역이고 주장하며 동남아시아 국가 전체를 대상으로 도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군과 공군 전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는 중국을 상대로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정면으로 맞서는 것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는 한국산 무기를 통해 군 현대화를 추구하면서 동시에 나름대로 군사 강국들과의 연합훈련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한국을 통해 나름대로 중국을 견제하려는 의도인데요. 결국 앞으로도 한국과 동남아시아는 많은 분야에서 방산협력 관계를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산 무기는 동남아시아에 있어 정치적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비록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중국의 위협을 받고 있지만 그렇다고 노골적으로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고 미국과의 연합전선을 구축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동남아시아는 국가 경제의 상당수를 화교가 장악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중국의 영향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자칫 중국이 외교, 경제 분야로 압박을 가하면 이를 방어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미국의 싱크탱크인 랜드 연구소는 동남아시아가 미국보다 한국산 무기를 선택할 때 정치적 위험이 적다는 것을 언급하며 앞으로는 한국이 무기 공급국으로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한국은 미국, 유럽 등과 대등 이상의 성능을 가진 무기를 훨씬 저렴하게 생산하는데 국방 예산이 많지 않은 동남아시아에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동남아시아가 한국산 무기를 늘려 나가기 시작한다면 향후에는 한국이 해당 지역의 무기 시장을 독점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통상적으로 무기체계는 특정 국가의 무기 비중이 점차 늘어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도 자체 개발을 하지 않는 무기체계의 상당수는 미국산 무기를 사용하는데 이는 새로운 무기를 도입할 때 기존과 같은 국가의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여러 나라의 무기를 혼합하여 사용하게 되면 그걸 활용하고 정비해야 하는 군병력은 매번 새로운 무기체계와 시스템에 적응해야 하며 결과적으로 이러한 무기체계는 군의 작전 효율을 떨어뜨리는 문제를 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효율적인 무기체계 구축을 위해 되도록 미국산 무기를 연달아 구매하는 경우가 많으며 반대로 말하면 한국산 전투기를 사용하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향후에도 다양한 형태로 한국 무기를 더 많이 도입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프에이 오십을 사용하는 국가에서 다목적 전투기를 도입한다면 이질적인 시스템에 유럽 전투기를 도입하는 것보다는 한국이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는 것이 그들에게도 훨씬 유리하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한국이 말레이시아로 에프에이 오십을 조기 납품한다는 것은 십팔 대 이 차 계약 이외에도 더 많은 방산 수출을 기대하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이제 동남아시아의 방산시장은 한국을 제외하고 논하는 것이 어려울 정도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과 티 오십 계열은 필리핀, 말레이시아, 태국 등 여러 동남아 국가에 판매되었으며 호위함과 잠수함 케이 나인 등도 계속해서 새로운 계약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산 무기가 남중국해부터 서해까지 중국을 포위하는 날도 멀지 않았는데요. 한국산 무기들이 수출되어 중국을 견제하는 날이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